안녕하세요. 아이티 리뷰 블로그 아이모 운영하고 있는 ruinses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 통해서 그 에이 구오엑스라는 S nine oh 칩셋 사용한 티비박스에 그 Lakka라는 Retro Game 콘솔 설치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어, 그 말고도 뭐 그 외에도 뭐 나, 그 동방에너지 판매, 판매하는 초월광보합 시리즈 클린 설치 또 올렸었고요. 자, 공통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동영상 하나로 가겠습니다. 자, 설-, 기본적으로 클린 설치 이렇게 새로 설치를 하게 되면 영문 버전으로 영문으로 세팅이 되고요. 자, 이런 설정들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여러분들 바꿔주시면 바로 레트로 게임으로, 레트로 게임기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뭐 특히 우리 저희 나라 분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 영어 별로 안 좋아하시죠. Lakka도 한글을 지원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한글을 바꿔주시고요. 한글은 두 번째 메인 메뉴 두 번째 설정에 있는 유저 메뉴에 설정이 됩니다. 아래쪽에 language 보이시죠? 이 language를 뭐 키보드 등 뭐 기타 뭐 조작 조이스틱이나 뭐 이용하셔서 이렇게 넘겨서 한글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한국어 설정을 하-, 하신 이후에는, 언어 변경하신 이후에는 꼭 한번 재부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재부팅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잠시 끊었었고요. 자, 일단 재부팅 되면 이제 한글로 완벽하게 변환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몇 가지만 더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설정해 주셔야 될 부분은 서비스. 자, 서비스에서는 이 Lakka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윈도우와 파일, 그 마이크로 에스디만 꽂는다고 해서 파일 공유가 윈도우에, 윈도우에서 바로 사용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삼바라는 네트워크 기능을 이용해야 되고요. 삼바를 활성화해 주셔야 되고, 나머지 뭐 블루투스나 에스에스에이치는 뭐 취향에 따라서 세팅해 보실 분들은 세팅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티비박스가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에이피 설정하실 분들은, 아, 무선으로 쓰실 분들은 이렇게 무선으로 사용 가-, 무선 지원하는 기기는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입력에서 여러분 사용하실 조이스틱이나 이런 부분들 설정하셔야 되겠죠. 입력에서 설정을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위에는 무시하시고요. 자, 사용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 그 설정을 가지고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설정은 그 뭐 조이스틱 여러 개 연결할 때 특히 유용한데요. 뭐 하나만 연결할 때는 무조건 일 번으로 잡힙니다. 그렇지만은 이 두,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연결할 때는 그 포트 영향을 받으니까 사용하는 기기에 따라서 테스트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조이스틱은 요놈이죠. 뭐 저희 리뷰에서 한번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유월 말에 제가 구매한 초월광보합 키보드 그 조이스틱인데요. 어, 키보드가 위에 두 개, 뭐 두 개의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 조작은 여섯 개 버튼 이렇게 조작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키보드를, 아, 이 조이스틱을 연결하고요.
자, 연결하고요. 연결하면 뭐 저 유에스비 자동으로 피엔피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인식을 하고요. 들어가 보면 레트로패드라고 인식이 되어 있고 뭐 제네, 뭐 generic 유에스비 조이스틱이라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설정은 밑에서 이렇게 각 키별로 수동으로 해주셔야 되지만은, 어, 제가 해보니까 충돌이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제가 설치, 제가 사용하는 키 값은 동방예인지에서 판매하는 기본, 기본 값인데 그 기본 값은 수동으로 설정이 잘 안 돼요. 자, 그래서 뭐 사용자 일 모두 설정해서 일단 설정이 가능하고요. 누르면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키 하나하나씩, 키 하나하나씩 사용할 버튼을 눌러서 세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나머지 키가 키보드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설정할 수 있는 키는 많습니다. 이 부분은, 어, 보-, 본인이 사용하는 기기에 맞게 직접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하고 키보드 배치가 똑같, 똑같으시다면 뭐 네이버 리퍼비시 팩토리에, 그리고 제 블로그에도 키보드 그림, 그 기본 이미지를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 중간에 이미지를 넣는 그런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지를 못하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난 이후에는 자동 설정 저장이 되어야 되는데 오타죠. 설정 저장입니다. 여기 Lakka에서 오타가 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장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뒤로 나가주면 됩니다. 조이스틱 설정 끝. 자, 그 다음에 이 Lakka 같은 경우에는 게임 중에 간단한 메뉴를 호출할 수가 있어요. 일시정지라든지 스크린샷, 뭐 기타 메뉴들을 호출할 수가 있는데 메뉴 호출 버튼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 보신 이렇게 여덟 버튼짜리 조이스틱은 이 키가 지금 설정되어 있는 이 키가 안 먹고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금방 Start Select 키는 있었거든요. 그 Start Select로 동시에 누를 때 메뉴를 호출한다, 이런 식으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세팅하시면 끝이고요. 자, 그 다음에 비디오 부분에 그, 그 다음에 아, 메뉴에서 하나 더 있어요. 자, 메뉴에서 뭐 여러 가지 메뉴가, 메뉴가 있는데 이런 메뉴들을 한 번씩 해보세요. 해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은 뭐 중요한 거는 맨 마지막에 미리 보기. 자, 뭐 제 다른 게임, 제 게임 리뷰 보셨으면 게임 리스트 옆에 타이틀 화면이 뜨는 거 보셨을 텐데 그 부분을 설정을 해주는 거고요. 여기서 뭐 박스 아트라든지 스크린샷 아니면 타이틀 화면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제가 제공해드릴 샘플이나 그, 그런 뭐 파일들은 타이틀 화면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타이틀 화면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그대로 나중에 한번 시간을 해보시면 됩니다. 특별히 중요한 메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세팅을 아셔야 되는 게 비디오 메뉴. 보시면 이것도 나, 다른 메뉴 다 한 번씩 해보시고요. 맨 마지막에 이중선형 필터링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의 역할은 월광보합은 가끔씩 뭐 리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어, 게임 캐릭터가 좀 부, 그, 윤곽이 좀 부드럽게 나와요.
그렇지만 이 Lakka의 기본값은 어, 선명을, 선명함을 강조, 강조하기 위해서 좀 깍두기 같이 나오는 그런 면이 있거든요. 자, 그럴 때 이 이중선형 필터링이 꺼져 있는 경우가 깍두기 형상이 보이는, 보이는 거고, 이 기능도 활성화해주면 월광보합과 똑같이 가장자리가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이거, 이것 또한 뭐 사용자 뭐 편의에 따라서 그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 설정이고, 자, 설정을 마치셨으면 한번 다시 또 재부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재부팅. 재부팅 총 두 번이죠. 자, 또 잠시 끌었었습니다. 자, 이렇게 재부팅이 완료되고 나면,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넣어 봐야 될 텐데요. 자, 게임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Lakka 같은 경우에는 롬 파일과 플레이리스트란 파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가지만 있으면 바로 게임 구동이 가능하고요. 자, 이 제가 사용을 하던, 제가 예전에 세팅을 해본 건데, 자, 플레이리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롬에는 게임 롬들이 담깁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 썸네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타이틀, 제가 그 게임 리스트 옆에 타이틀 나온다 말씀드렸었죠. 자, 그 부분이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플레이리스트는 각 롬별로 이렇게 생성이 돼야 되고, 각 그 게임, 그 게임, 그 코어별로 생성이 돼야 되고요. 아, 코어별로가 아니고 이거는 뭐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코어 위치는 지정을 해주면 되니까. 자, 보시면 뭐 게, 모든 게임마다 이렇게 여섯 줄의 형식, 게임 롬의 위치, 게임 디스플레이 그 게임 이름, 그리고 게임이 사용할 코어, 그리고 게임 종류, 그리고 게임 뭐 플레이리스트, 플레이리스트 이름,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여섯 줄이 구성이 여섯 줄이 필요하고요. 이런 여섯 줄의 게임을 쭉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리스트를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추가하는 순서대로 게임이 디스플레이 되는 건 아니고요. 게임은 이렇게 게임 이름, 가나다 순으로, 그리고 에이비씨 순으로 디스플레이가 된다는 점은 알아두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먼저 만들어져 있는 파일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샘플은 제 블로그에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 공유를 해서 한번 바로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보세요. 그러면 쉬우실 거예요. 여기 그 리스트에 있던 파일은 롬에 이렇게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저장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샘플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Lakka를 아까 삼바, 삼바 활성화했죠. Lakka를 연결을, Lakka를 불러내서 불러내서 해당하는 폴더에, 폴더에 이렇게 파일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 플레이, 어떻게 플레이리스트 폴더 있죠. 그리고 롬 폴더 있고 썸네일 폴더 있습니다. 이렇게 폴더에 맞게, 자, 플레이리스트 폴더에 아무것도 없지만은 이렇게 파일들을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직접 만드신, 만드신 거 넣으셔도 되고요. 롬 폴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게임이 스무 개 좀 넘을 거예요. 제가 샘플로 드리는 거는 스무 개 좀 넘을 테니까 뭐 간단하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건지 원리만 이해를 하시면 되니까, 그리고 다시 취향에 맞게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썸네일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썸네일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썸네일까지 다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롬을 넣으신 후에는 다시 Lakka를 재부팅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게임 전혀 없죠. 자, 이 상태에서 재부팅을 하면 게임이 나옵니다. 자, 재부팅을 했고요. 자, 아까 리스트에 분명히 없던 이제 FBA, 어, 여러분들 월광보합이로 많이 알고 계시죠? 에프비에이와 MAME, 제가 롬에 런 게임들이 추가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샘플 한번 해보-, 한번 해볼게요. 자, 스트리트 파이터. 뭐, 뭐 많이 아시는 게임이니까. 지금 초기화 된 상태에서 그대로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다른 작업을 한 게 아니고 요것만 해주시면 정말 다른 작업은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장풍을 좀 쏘죠. 장풍밖에 못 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제 원하시는 게임 하시면 되고요. 자, 뭐 금방 뭐 말씀드렸다시피 Lakka는 자, 뭐 일시정지 기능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메뉴 버튼, 메뉴로 나가서, 메뉴로 나가서 여러분들 다른 작업 하실 거 있으면 잠시 하다가 돌아오실 겁니다. 모기가 날아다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나 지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방 화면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에서, 어, 이중선형 필터링 활성화된 거고요. 한번 죽여볼게요. 아, 확대를 해드려 볼 걸 잘못했다. 자, 이 상태로서는 뭐 크게 표가 안 나고요. 자, 글자를 보시면 이렇게 각이 좀 깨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좀 심해요. 이중선형 필터링을 해제를 하면 이게 좀 심해서, 어, 월광보합을 기존 사용하시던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그 이중선형 필터링은 키고, 키고서 사용하시는 게 좀 좋으실 겁니다. 자, 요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뭐 저는 제가 뭐 샘플을 제공해 드릴 거는 뭐 간단한 부분들이니까 직접 한번 뭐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뭐 에프비에이라든지 MAME 롬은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코어 같은 경우도 많이 나오고요. 어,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이 나머지 부분들은, 어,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뭐 정 급하시면 네이버 리퍼비시 팩토리 카페에 가보시면 뭐 자료들이, 자료들 정리해 주신 분들이 많으니까, 어, 참고를 하셔도 좋을 겁니다. 어, 오늘은 이상입니다.